여러분들이 뭔가 한 게 있어야 그 한 걸 갖고 여러분들이 증빙서류도 만들고 증빙도 받고 연구한 게 있어야 그걸 갖고 자기소개서나 학교에서의 그 내용을 쓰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MMI 면접까지 준비가 돼서 시험을 완벽하게 끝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수많은 경쟁자들은 또 뭘 했는지 여러분들은 잘 모르잖아요. 내가 열심히 했다고 그래도 다른 아이들이 더 나보다 뭔가를 특색 있는 걸 하고 더 관점에 맞게 평가 요소에 맞는 걸 하면 그 학생들이 뽑히는 거예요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함에 있어서 대학마다 원하는 그 평가 요소대로 정확하게 찝어서 한다면 증빙서도 정확한 데서 하고 내용도 진짜 간절하게 여러분들이 의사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잘 그 안에 그 내용, 연구 내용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반적인 걸 다 봤을 때 기간도 1년 한 학생은 떨어지겠죠. 2년 한 학생이 있을 테니까. 2년 한 학생은 또 떨어질 수 있습니다. 3년 준비